오늘의 먹방, 어, 일본말로 텐동, 우리나라 말로 튀김덮밥. 아,
그렇죠. 먹어볼까?
잘 먹을게.
잘 먹겠습니다.
해치울 수 있도록.
음.
저는 새우튀김.
가지입니다, 가지.
새우입니다, 새우.
소스 오늘 만든 거가.
음. 두 시간 동안.
아, 아까 끓이던 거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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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있는데.
응.
새우. 밥이랑 먹는 게 제일 맛있네.
음.
이거 뭐라 해야 되지?
김튀김.
김튀김.
김튀김 올려서 먹겠습니다.
이건 고구마 튀김입니다. 고구마.
음.
음. 음.
만든 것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.
음. <laughs> 내가 했는데도. 음. 굉장하구만.
음.
음. 장어튀김입니다. <laughs> 사실 이제 오늘 장어튀김 한 거는 이 만삭인 아내를 위해서 예, 어시장 가서 직접 사가지고 와서 튀겼습니다. 사실 지금 장어철이 아니라서 그렇게 또 맛이 없어서 또 그렇지만 한번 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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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는 장어튀김입니다. 저는 아직 입이 조금 작기 때문에 반쪽에서 먹겠습니다.
좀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. 아, <laughs> 음,
굉장하구만.
아, 진짜 맛있네요. 네, 남은 이
맛있겠다.
계란 튀김에다가
응.
진짜 맛있지?
맛있나?
아빠 마지막은 양보 안 해주는 거 알지? 장훈이만 양보할게. 많이 먹어.
응.
너무 맛있다.
진짜 최고가.
아니, 아빠 이런 먹으면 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아이, 새끼.